동윤아, 너는 너무 귀여워.
어.
미쳤어. 거의 하늘을 지금 뚫고 날아갈 지경이야.
진심이야?
진심이야. 내 눈을 봐.
진심이 가득하구나.
어, 완벽해.
너무 당황스러워.
최고야. 내가 본 인간 중에 가장 귀여워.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늘 좀 이게 제가 책을 읽어드릴까 합니다. 어떤가요? 책. 아, 책 좋아요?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늘 널 생각해. 그래 널 생각해. 바쁜 하루의 순간 순간 그 순간도 네가 보여. 모두 보여줄 순 없지만 조금은 너도 느끼잖아. I love you. Yeah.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가 뭐라 뭐라 할게요.
댓글에 무엇이니?
벌써 너의 엠비티아이는 뭐니? Cute요. 엠비티아이
그런 거, 어, 뭐 샀어? 어, 그래, 어, 간식. 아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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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사탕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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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먹어. 알았지? 어, 그래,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서로 모두가 손잡을 그날까지
달려가고 있어 밝은 빛을 향해. 너와 나를 들려 하나가 될 거라 믿어. 아픔을 딛고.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주준호 생일 축하합니다.
여러분 오늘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감동, 감동이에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해.
상욱이 형이 약간 동생들 엄청 맨날 챙, 약간 그러니까 맨날 좀 그 두더지같이 숨어 있는데 약간 그 숨으면서 뭔가 꼼지락꼼지락 하면서 약간 주는 게 있어. 뭔가 정말 챙겨주고 이런 게 있어서 뭔가 허당 같은데 좀 약간 듬직한 느낌?
음, 그렇지. 우직한.
나 저는 그 매일 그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사랑합니다.
분위기 뭐.
일단 성규 형 너무 생일 축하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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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선 생일 축하, 천.
생일 축하하고. 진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어, 오늘 짧게나마 협이 형 생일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시죠. 잘 자요.
오, 잘 자요.
Good night. Good night.
오케이.
저 하늘을 곱게 접는 이 바다 병에 담는 시간도 편히 걷는 꿈들을 이뤄내 내 두 눈에 맞춰.
네, 저희는 추석 맞이 한복 촬영에 왔습니다. 드리핀의 추석 촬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짧았지만 저를 많이 생각한 것 같아서 진짜 진심으로 쓴 것 같아서 되게 너무 고맙고 뭔가 모를 감정이 좀 울컥해가지고 눈물이 났던 것 같아요.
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드리핀입니다.
아, 너무 어렵던 것 같아요.
꽉 잡아 우린 미친 속도로 빛바랜 시간 속으로 with you. 거꾸로 흘러가는 시계바늘을 따라 부푼 마음과 함께 Splash 뛰어들어 잠길 정도로 깊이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Nostalgia Nostalgia Splash 뛰어들어 잠길 정도로 깊이 눈을 감아 yeah yeah 멜로디 꽉 잡아 우린 미친 속도로 빛바랜 시간 속으로 with you.
음, 저는 수능을 보는 당일 아침입니다. 수능 끝내고 왔습니다, 여러분. 도시락 먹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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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근데 저희도 교과 수업을 다 하긴 합니다. 작곡 전공 실기 수업이랑 음악 이론도 배우고 친구들이 공연하는 모습을 찍어서 다 그런 걸 봐야지만 수업을 완료할 수 있어서. 아... 근데 난 이렇게 교복 입은 것도 너무 좋지 않아?
맞아.
너무 오랜만이야.
썸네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